쥬쥬.
어?
아빠가
응. 응. 몇 개 줄 거야? 몇 개? 하나?
봐봐.
응. 와, 맛있겠다. 맛있겠다.
마시멜로 하나 줄게. 응?
응.
여기. 짜잔, 마시멜로 하나. 잠깐만.
어, 왜?
마시멜로 하나 줄게. 근데 지금 먹지 말고, 아빠 쉬야하고 올 때까지 기다리면 아빠가 요거 하나 더 해서 두 개 줄게.
정말?
기다려야 돼.
응.
알았지? 이거 먹으면 안 돼. 아빠 올 때까지 기다리면 하나 더 줄게.
응. 응. 와, 뿌잉뿌잉. 와, 말말랑. 니른니른니. 나 먹는 거 아니야.
응.
마시멜로 기다리는 거야.
응.
아, 말랑 말랑. 뿌잉뿌잉. 안녕, 나 마시멜로인데 꺼내줄래? 응, 맞아. 맛있겠다. 한번 먹어볼까? 아, 안 돼. 아빠가 기다린다고 했지. 알았지? 나 풀 없지? 아니, 있어. 그치, 많이 있지? 보지 말라고. 아빠, 나 했다 해.
응.
나 했다 해. 그럼 입에 안 넣고 했다.
응.
아, 그래?
먹어? 먹어? 아빠 떨어졌어. 떨어졌어. 아빠 떨어졌어. 떨어졌어. 아빠 떨어졌다. 아빠 떨어졌다. 아빠 떨어졌어. 아빠 떨어졌어. 아빠 떨어졌어.
왜?
아빠 떨어졌어. 아빠. 장난치다. 장난치면 안 돼.
먹었어?
아니?
기다렸어?
응. 먹어? 먹어?
아빠 기다려준 거야?
응. 먹어? 아빠 먹어? 아빠 먹어? 아빠 먹어?
짠, 두 개.
아빠 먹어? 아빠 먹어?
응?
아니.